활동명과 본명이 같은 이규형은 천구백팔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태어나 연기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축구선수가 꿈이었다고 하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운동선수가 꿈이어서 그런지 지금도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조깅, 라이딩, 축구 등등 일어나서 공복 유산소 운동, 자기 전에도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으며 김영철의 파워 에프엠에 출연하여 스마트폰 없이 살기 또는 운동 안하고 살기에서 스마트폰 없이 살기를 택할 정도로 운동을 정말 사랑한다고 합니다. 여하튼 축구선수의 꿈을 키우고 있던 중학교 삼 학년 무렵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축구선수라는 커다란 꿈보다 더 큰 연기자라는 새로운 꿈을 가지게 해준 계기가 생기게 되는데요. 평소 다니고 있던 교회에서 열린 문학의 밤 성극 무대에 선 것이 그 계기였습니다. 원래 이규형이 맡은 역은 조연이었지만 주연을 맡은 친구보다 월등한 연기력 덕분에 조연에서 주연으로 바뀜으로써 연기의 참맛을 보게 된 것이죠. 이렇게 새로운 꿈이 생긴 이규형은 진심으로 연기를 하고 싶어 예고 입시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면접 당일 면접실에 들어선 이규형은 면접관에게 이런 얘기를 듣게 되죠. 자네는 여기 떨어지면 어떻게 할 텐가? 여기에 이규형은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인문계고에 있는 연극부에 들어가서 연극영화과에 진학할 겁니다. 그 결과 예고 불합격에 더불어 인문계고인 중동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정말 연극부에서 활동하게 되죠. 예고는 아니었지만 인문계고 연극부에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여 이천일 년 열아홉 살 정말 잠깐 오 초 정도 출연한 영화 신라의 달밤을 통해 데뷔를 하게 되고 결국 경희대학교 연극영화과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바로 자퇴를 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영화 쉬리에 출연한 배우 최민식의 모교에서 연기를 배우고 싶다는 생각 때문이었죠. 그렇게 반수를 하여 최민식의 모교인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국대에 입학하자마자 이탈리아에서 성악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이모께 노래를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제대로 된 연기에 대한 갈망과 등록금을 직접 부담해야 했기 때문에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라도 수업 시간에는 항상 맨 앞자리, 그리고 남들이 한 번 발표할 때 세 번 이상 발표했다고 합니다. 또한 수업 시간에 떠들거나 발표 준비를 안 해온 후배에게는 엄한 선배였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렇게 뮤지컬 연극 배우가 되기 위한 초석을 다지게 되고 이천사 년 스물두 살 뮤지컬 굿모닝 준이를 통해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칠 년 스물다섯 살 뮤지컬 두근두근, 이천팔 년 스물여섯 살 버거킹 광고, 이천구 년 스물일곱 살 뮤지컬 빨래, 그리고 영화 김씨포류기의 목소리만 출연하면서 활동 반경을 넓히게 되죠. 그 다음에 이천십 년 스물여덟 살 뮤지컬 싱글즈, 이천십일 년 스물아홉 살 연극 극적인 하룻밤, 이천십이 년 서른 살 연극 나쁜 자석, 이천십삼 년 서른한 살 뮤지컬 젊음의 행진, 뮤지컬 트라이앵글, 연극 유럽 블로그, 영화 고양이 소녀 조연, 그리고 영화 관상의 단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이듬해인 이천십사 년 서른두 살 뮤지컬 글루미데이, 뮤지컬 비스티보이즈, 뮤지컬 난쟁이들, 뮤지컬 마이 버킷리스트, 영화 마녀 조연. 한 달 반 사이에 십육 킬로그램을 감량한 뒤 영화 나의 독재자에 출연하게 되죠.
이후 이천십오 년 서른세 살 뮤지컬 아보카토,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 뮤지컬 사이찬미, 뮤지컬 위대한 개츠비 리부트, 연극 두근두근 내 인생, 드라마 착하지 않은 여자들 특별 출연, 영화 열정 같은 소리 안에 조연, 영화 사랑에도 저작권이 있나요 조연, 이천십육 년 서른네 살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뮤지컬 팬레터, 연극 도둑맞은 책, 연극 날 보러와요, 드라마 아이가 다섯 특별 출연, 드라마 화랑, 영화 봉이 김선달의 단역으로 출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 서른다섯 살 에스케이텔레콤 광고, 본격적으로 대중들의 관심을 조금씩 받기 시작한 드라마 비밀의 숲 시즌 일 조연, 드라마 모두의 연애 특별 출연, 드라마 도깨비 조연, 그리고 해롱이라는 별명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드라마 슬기로운 감빵생활, 이천십팔 년 서른여섯 살 뮤지컬 젠틀맨스 가이드 사랑과 살인편, 드라마 라이프 조연, 예능 인생술집, 팡스카이 광고, 롯데칠성 음료 광고, 이천십구 년 서른일곱 살 뮤지컬 시라노, 뮤지컬 헤드윅, 영화 증인, 영화 로망 우정 출연, 영화 배심원들 우정 출연, 방송 데뷔 후 영화 드라마 통틀어 첫 주연작인 드라마 의사요한, 예능 놀면 뭐하니, 예능 놀라운 토요일 도레미마켓, 그리고 그해 열린 코리아 드라마 어워즈에서 의사요한으로 남자 우수 연기상을 받게 되죠. 이듬해인 이천이십 년 서른여덟 살 드라마 하이바이마마, 드라마 비밀의 숲 시즌투 특별 출연, 영화 디바 조연, 드라마 구미호대원 특별 출연, 영화 스텔라, 예능 나 혼자 산다, 닥터 디퍼런스 광고, 이천이십일 년 서른아홉 살 청정원 광고를 시작으로 개봉 예정 영화 해피 뉴이어, 드라마 라켓소년단 특별 출연, 드라마 보이스 시즌포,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투 특별 출연, 웹드라마 마녀식당으로 오세요 특별 출연, 웹드라마 커피 한잔 할까요 특별 출연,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 드라마 해피니스 특별 출연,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개봉 예정 영화 서울대작전, 넷플릭스에서 방영 예정인 지금 우리 학교는에 출연하면서 왕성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재생 목록, 이번 영상이 재미있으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